유방 확대술을 하기 전에 유방에 병변이 있는지 미리 확인을 해둬야지, 확대술을 했다가 나중에 암이 발견되면은.
맘모톰이 뭐예요?
맘모톰은 실제로는 회사의 상품명인데요.
네.
그게 이렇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상품명처럼 돼서 유행이 돼서 이렇게 맘모톰이라고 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영입니다. 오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디병원 신인석 프로닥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디병원 김장일 프로닥터입니다.
네, 원장님, 가슴 수술 전후 유방 검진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유방 확대술을 하기 전에 유방에 병변이 있는지 미리 확인을 해둬야지, 확대술을 했다가 나중에 암이 발견되면은 보형물을 제거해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일들이 날 수 있어서 미리 확인을 하는 과정을 밟는 거고, 수술 후에도 보형물의 상태가 괜찮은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검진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원장님께 질문 하나 할게요.
네.
그럼 저희 병원에서도 유방 검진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일단 우리 병원에서는 초음파로 검사를 할 수는 있고요. 검사하고 나서 이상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조직 검사 결과 봐서 보형물 확대하기 전에 맘모톰으로 해서 제거 같이 하고 확대 수술이나 축소나 미용 수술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맘모톰이 뭐예요?
맘모톰은 실제로는 회사의 상품명인데요.
네.
그게 이렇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상품명처럼 돼서 유행이 돼서 이렇게 맘모톰이라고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유방에 양성혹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면 조직 검사를 통해서 보고 제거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하면 절개를 한 5mm 정도 그렇게 넣고 볼펜 정도 되는 굵기의 피스가 유방 쪽으로 들어가서 혹을 이렇게 음압을 걸어서 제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흉터가 적어서 이제 흔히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원장님, 그럼 수술 전 검진에서 이상이 나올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는 초음파로 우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초음파로 이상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그 기준에 맞춰서 저희가 조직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바로 맘모톰으로 제거를 해서 어떻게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는 저희가 판단에 맞춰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가슴 수술과 맘모톰을 함께 한 번에 수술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한 번에 할 수가 있죠. 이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맘모톰 시술은 국소 마취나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게 되고, 가슴 확대술을 할 때 전신 마취로 동시에 같이 진행하면은 두 번 일할 필요 없이 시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은 수술 후에는 검진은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나요?
수술 후에 검진은 가임기 여성분들 유방암 검진을 1년, 2년에 한 번씩 하도록 권고되어 있고, 주로 유방암 검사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보형물의 상태도 동시에 같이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뭐 장액종이 생긴다던가 아니면 구축이 온다던가 보형물에 파열이 있다던가 이런 것들을 정기적으로 체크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성형외과에서 유방외과 전문의 원장님들이 두 분이나 계신 건 진짜 흔치 않은 일인데, 이제 아이디 병원만의 메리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외과에서 저희가 암이나 혹이나 이런 양성 질환들을 주로 많이 봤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돼서 수술 전후 검사라든지 추후 플랜이라든지 이런 거 세울 때 성형외과 선생님들은 미용적인 측면에서 그런 장점이 있으시고 하니까 서로 그런 부분들을 상호적으로 교류 많이 하고 상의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두 명이 있으면 기다림 없이 빨리빨리 검사도 진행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저희 병원이 이제 가슴 수술 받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검사를 받는 분도 많아지고 해서 더 이제 고객님들께 기다림 없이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good 애프터 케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두 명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